플레이. 아,
저, 저, 저. 아, 마코토니까 열심히 할래?
나 계속 열심히 했는데?
재밌게 하는 거잖아, 오늘.
씨발.
아니, 이미 초장부터 창났잖아, 우리.
박성훈 키퍼래. 대형 혹시 게토레이 하나만 갖다 줄 수 있니?
아, 버리고 자.
아,
우리 아까 키퍼 누가 했지, 이제?
나
태영이?
씨발 이제 나 신나니까 열심히 한다네.
뭘, 씨.
너 열심히 한다며.
아니, 오늘 존나 재밌었잖아. 나, 나 오늘이 제일 존나.
인정해. 해피해?
그 병맛 같은데 재밌었어.
네, 그렇긴 해. 오늘 남의 실수가 재미, 재밌는 법이었어.
그래, 아니야. 오늘 존나 웃기잖아.
나 여기서 찬영이 못한다고 봐봐.
오이! 오이!
올! 못했어야 되는데.
야, 야.
깝죽대지 마라.
적당히 해. 새끼 왜 골키퍼 박성욱이라고 존나 차네 그냥. 야 때려! 야 때려! 때려! 아, 와! 어, 씨. 야, 심 들어간다! 와우. 좋다, 됐다.
아!
와! 야, 확대, 저 새끼 확대.
알레!
와!
알레!
어우, 씨. 아, 세환아, 지렸다. 인정. 아, 턴하자마자 저게. 아.
오케이, 십일 분 남았다. 이야. <laughs>
와, 바로 창났다, 창났어.
역시 박성우 역박.
역시 박사. 바로 창냈고요. 야, 야, 여기서 재밌게 해라 그냥.
<laughs> 그,
야, 웃으면서 하는 것도 용기야 임마.
여기서?
여유를 가지면서 하라고. 아우. 민주이 될랑말랑해. 온다 온다. 오이. 홍타쿠, 홍타쿠.
어, 까비.
아, 저, 저 진지충 나왔다.
<laughs>
야, 효빈아 너무 이악 물었다. 어?
어이. 야, 말 취소해.
야, 닥치고, 닥치고 있으면 해주는데?
그니까 닥치고 닥치고 있으면 해주는데.
닥치고 있으면 해주는데.
꼽으면 네가 뛰던가.
야.
삼 대 일 아니야? 삼 일. 사 분인데 삼 일이네.
야, 쳐, 야, 쳐. 야, 쳐. 봤어. 래시포드 제트디에. 홍타코, 홍타코. <laughs> 너 너잖아. 됐다.
와! 와!
아, 존나 탐내는 게 저 새끼인데.
그러니까 아니, 뒤에서 조용히 하고 키퍼나 잘하지.
그러니까 존나 열심히 하자고.
지금 팀원들이 제일 열심히 해주는데 씨. 지금 상욱이는 슈팅이 무서운 거야. 차는 것도 막는 것도.
무섭지, 무섭지.
지가 죽음의 슈팅할 때는 언제고. <laughs>
당사자가 돼야만 되냐? 어?
죽음의 슈팅!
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laughs> 아무거나 하자.
아무거나 하래 그냥. 아, 페널티킥 하지 그럼 왜?
<laughs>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아, 형 던진 게 형이었구나.
오늘 홍승현 또 둘이 같은 팀이네.
홍승현.
<laughs>
아, 나 뭐 진짜 있는 이름인 줄 알았어.
이동규? 이동규?
오, 나이스. 쏙 빼내기. 가자.
어이구.
와,
와, 심해 돌려놓기.
존나 선출시하네.
아우. 나갔다고 이놈아. 침 뱉어줘? 아, 까비.
헤이 주드, 헤이 동규.
동규? 아우! 육 분 이십 초.
뭐가 날라와 자꾸.
우리 한 쿼터는 이기자.
우리 뭐 하나 이기지 않았어? 우리 첫 쿼터 이기지 않았어?
우리 첫 쿼터 이겼어. 그리고 계속 걔 다 졌어.
그리고
그 이후로 다 졌어.
그때 존나 예능 찍느라.
씨발 아까 골키퍼 제낀 거 그걸 처못 넣어가지고. <laughs> 동규야 더 죽여. 동규야 더 죽여. 우리 카메라 안 찍은 분? 오케이.
수비 수비 수비.
근데 오늘 몸이 왜 이렇게 무겁지?
오히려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그런 날 똥 싸는 게 낫지.
오늘 똥 안 싸는데?
집단 집단 렌치도 아니고 씨. 어 어. 야 범순아.
그냥 골대 갱뱅 해버려.
아 씨발 오늘 이 새끼야 존나 웃기네 진짜.
아 태훈.
<laughs> 존나 섹시해 그냥. 선나은이 따로 없어.
손만이랑 다리 길이 비, 아니 그, 비슷한 것 같기도 해. 다리 굵기. 그래서
박성수 박성수 선나은인데. 비슷해.
비싼데? <laughs> 진짜 비싼데.
동환이랑 일자야 씨.
과연 박상욱은? 오!
맞은 거 아니야? 아 승현아 감정 빼라.
아무리 그래도 성욱이라고 그렇게 쳐. 성욱이 얼굴 맞은 것 같은데.
어 새끼 얼굴만 진짜 맞았는데.
어, 얼굴 제대로 맞았어. 귀, 귀 맞아서 삐 할걸?
아 까비 동주.
까비.
까동 까동 까동.
성욱이 안 들린다. 귀 세게 맞아가지고.
성욱이 지금 안 좋게 특히 기능이 상실되었어.
<laughs> 아주 귀가 안 들린다. 여기 서라운드 막혔어.
어 그래서 그런가?
<laughs> 기머리. <laughs> 기머리.
아, 내 기머리 한 거 맞지?
<laughs>
아, 기머리.
아 존나 힘 빠져. 오늘 진짜 예능이구나.
아예 그 목소리가 아예 목소리가 존나 웃기네.
오늘 중학교 축구로 가자. 나지막하게 분위기 다 조용한데 기머리. 한 번 더. 기머리.
아까비 해줘 아까비. 어, 뒤 올라왔다. 지지 지지 쳤다. 야 사 대 이다.
세환이 다리가 소녀시대긴 해.
저, 저, 나 뭔지 알거든.
말이 없다, 말이 없다.
저거 스턴이거든, 스턴.
동교해야 돼!
야.
어이.
동규 오늘 골 많이 넣네.
이제 첫 골 아니야?
아니야, 세 골, 세 골 넣었어.
어, 그래?
아, 저, 저 느낌 알거든, 저거.
힘이 안 들어가나?
저, 어.
야, 화이팅 해보자.
스턴 제대로 봤거든, 그거. 그지?
이거네?
뭔지 알지? 어, 좋대, 씨발.
오늘 검정팀이 롱, 롱볼 최적화네. 김승현, 김여빈, 심세환.
와, 욕심!
갑자기 세환이 욕 왜 해?
여기 나찬 형 와- 와라. 총알 장전 존나.
아, 아까 뭐가 계속 날라.
아, 현수 형 존나 매 맞는 것 같아.
나이 들어가서 이제 아파.
나찬 이제 절로 갔어.
<laughs>
때리.
왼발?
걸려.
아우.
오늘 오늘 약간 프리한 프리한 느낌이 있네. 빡세게 안 해.
십 분 사십 초. 크레모가 준비했는데. 오는 순간 선 건들면 씨발 터지는 거야.
함께 머리.
어, 좋은데?
나찬 형한테 존나.
오!
야, 이 새끼 세게 안 하니까 저 새끼가 날라다니네. 야, 찬영 왼쪽으로 와줘.
도망갔잖아.
이렇게 막 집중 공격하고. 야, 안으로 들어가서 제트디 해줘. 저 새끼한테. 와.
아이.
어, 요즘 많이, 아- 많이 아쉬웠나봐.
오.
와.
아이.
Smooth. Smooth.
누구 맘대로 끝내. 어?
야, 오케이 해야지.
아, 우리 해야지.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지금 십이 분, 십이 분이긴 해.
아, 그래? 딱 끝내자.
어, 나, 나가면 돼.
나, 나는 중요. 나는 종료, 나는 종료.
마지막이다!
나종, 나종.
아, 오늘 찬영이 자세가 확 낮아졌네.
까비.